네, 안녕하세요. 오봉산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오늘은 내가 지독지독하게 오늘은 PD님 추천으로 돼지띠 한번 찍어드리려고요. 내가 지금까지 영상 찍으면서 돼지띠 자체를 찍은 적이 없어요.
아, 네, 네. 항상 좀 건너뛰셨어요.
그쵸? 왜 돼지띠들은 솔직히 크게 볼 게 없으니까요.
예, 예, 예. 음,
일단은 우리가 뭐 재물로 보잖아요. 저도 저기 돼지 저금통이 있거든요.
음,
그죠? 그리고 돼지가 재물이잖아요.
네네.
저기 도태업체가 돼지도 모셔놓은 그림도 있거든요.
음,
네, 돼지띠들은 솔직히 별 탈은 없어요, 올해에도. 근데 돼지띠들이 보면은 부모를 잘 만난 분들이 거의 70%가 될 거예요. 그래서 부모에서 이 내려 물려받는 재산들 진짜로 많아요. 제 주위에만 봐도 돼지띠들이 되게 편안하고 무탈하거든요.
네.
근데 본인들 노력이 있어 그러냐? 절대로 본인들 노력에서는 절대로 나는 없다고 봐. 네, 대부분들 보면은요, 내 부모에서 물려받은 사람이 되게 많아요. 근데 올해는 이제 그다지 나쁘지는 않아요, 돼지띠들이. 근데 그래도 내 금전 쪽에서요, 올해 내가 주식을 했다. 네, 100% 금전 까져요. 네, 부동산 올해 투자했다.
아, 네.
네, 100% 까져요. 네, 요놈들 금전에서는 돼지띠 분들이 우리가 조심해라, 이제 이야기를 제가 해드리고 싶거든요. 근데 이 뭐 돼지띠들 뭐 이 연령대로 보면은 다 똑같아요. 30대, 40대, 50대. 내가 60대까지는 내가 똑같다고 내가 봐요. 거의 평균적으로 돼지띠들이 젊으나 나이가 연세가 드시나 거의 운기가 비슷하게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 돼지띠들 하나 유형이 있어요. 돼지띠들이요. 네, 우리가 손가락에 이거면 뭔 줄 알죠?
아, 네네네.
조심하셔야 돼요. 네, 여자 때문에 괜히 또 금전 빠져나갈 수도 있거든요.
음, 네.
근데 돼지띠들이 보면은요, 조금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앞으로는 전혀 안 그런 것 같은데요. 뒤에서 우리가 뒷방들 깐다 그러잖아요. 네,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괜히 그냥 뭐 불륜짓거리 하다가 올해에다가 상간녀, 상간남 소송, 네, 당하는 거 이런 거 조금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 근데 뭐 유튜브 보면은 여러 선생님들이 보면은 돼지띠들 올해 뭐 대운이다, 초대박이다 다 그러잖아요.
네네네.
네, 개똥 같은 소리는 이제 그만 집어치고요. 왜? 예를 들면 그렇다고 돼지띠들이 다 좋을까요? 네, 그 밑에다가 찍는 분들도 조금 참조해서 자막은 넣어줘야 돼요. 개인별마다 사주는 다 틀립니다. 그러면 대한민국 돼지띠들이 지금 다 부자 되고 다 잘 살지. 근데 보시는 사람들은 아, 내가 돼지띠니까는 괜찮겠다, 좋겠다. 네, 집에서 깡통 차고 있고 노가다 뛰는 사람들 태반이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돈을 벌어요? 내가 공장을 가. 한 달에 세금 떼고 남동공단에서 월급 잘 받으면은 350. 내 4인 기준에 어떻게 돈을 벌어요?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올해에다가 어쨌든 간에 돼지띠 분들은 내 주식, 코인, 그리고 내 부동산, 내 투자를 전혀 하지 말아라. 내 괜히 투자했다가 금전 잃잖아요? 그러면은 결국에 어떻게 돼요? 건강 나빠져요. 내가 스트레스 받고 예민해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돼지띠들이 평범하기는 다른 띠들보다 평범하나 그래도 금전 재물에 관해서는 올해 조금 빠지는 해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에다가 내가 투자, 내가 그러고 어디에서 내가 그냥 돈을 주식에 넣었다가 조금 꽁돈 좀 벌어봐야지 이랬다가는 큰 코 다칠 해가 된다.
음.
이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돼지띠 분들은 솔직히 저도 부러워요. 네, 거의 진짜로 보면은 내 주위에 그런 사람이 있어서 그럴지는 모르나 부모님들이 그래도 다 밑받침들을 잘 해주더라고.
흔히 저희가 말하는 금수저분들이 많다는 얘기네.
자본금을 조금씩 보태주잖아. 그러니까 얼마나 뿌듯하고 얼마나 가는 길이 쉬워요. 남들보다는 조금 가는 길이 편안하다.
네.
그래서 돼지띠들이 내가 평범하다 이야기를 해드렸고, 지금까지 솔직히 우리 집에 점사를 보러 와도요, 돼지띠 분들이요 나쁘지는 않았거든요.
음.
그리고 제가 이제까지 영상을 찍어봐도요, 돼지띠들 자체가 조회수가 제일 없어요. 자, 그거는 왜? 그만큼 다른 띠들보다는 평온하다는 거거든. 그래서 우리 집에 돼지띠들이 이제 점을 보러 와도요, 크게 나쁜 게 없더라고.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금전, 재물, 부동산만 투자만 조금 조심해라. 그러면은 돼지띠들도 올해는 어쨌든 간에 운기가 좋은 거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개개인별마다 이거는 다 사주마다 틀려요. 그러니까 총운으로 이야기를 해드리는 건 돼지띠들은 참고하시고, 그리고 올해 이제 상간녀 상간남, 내가 바람나고 불륜나는 거예요.
네.
네, 그거만 조금 조심하시면은 크게 나쁠 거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정확한 운세는 좀 개인별로 상담을 좀 통하시면 정확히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제일 정확한 거죠.
네네.
어쨌든 간에 그래도 돼지띠들 크게 나쁜 게 없으니까요.
음.
솔직히 축하드리고 싶은 거는 맞아요. 제 입에서 축하드린다는 거는 진짜로 큰 탈이 없는 거거든요.
그래요. 잘 나오지 않는 말인데.
그쵸?
<laughs>
네. 돼지띠들은 어떻게 그래도 제가 축하드려요.
네.
어쨌든 간에 크게 나쁜 게 없으니까요. 네, 꼭 진짜 답답한 일이 있으면은 점사 보시고, 그 외에는 돼지띠 분들은 크게 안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돼지띠 분들은 이 영상 보고 힘내시고요. 용기 조금 더 가지시고 복 많이들 받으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요. 다음 편에 다른 띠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